비가 추적추적 내리는 서울의 밤, 열한 시가 넘은 시간. 도하는 집을 나서면서 가슴이 답답했다. 오늘도 직장에서 상사의 무자비한 잔소리를 듣고 집에 돌아와서는 엄마의 언제 결혼할 거냐는 한숨 섞인 물음에 대답조차 하지 못했다. 스물여덟 살, 아직도 좋은 집안의 조건을 만족시키지 못한 채로 살아가는 나날들. 그녀는 그런 삶이 싫었다. 하지만 변할 용기도 없었다. 그냥 편의점이라도 가서라면 한 봉지 사서 뜨거운 국물을 들이키며 울고 싶었다. 마트 문을 밀고 들어서자 형광등의 차가운 빛이 그녀를 맞이했다. 늦은 시간이라 손님은 거의 없었다. 카운터 뒤에서 졸고 있는 아저씨 직원, 그리고 저쪽 선반을 정리하는 여자. 도하는 라면 코너로 향했다. 신라면인가, 진라면인가. 머릿속이 혼란스러워 제대로 고를 수도 없었다. 손이 떨렸다. 눈물이 고일 것 같아 고개를 숙였다. 괜찮으세요? 갑자기 들려온 목소리에 도하는 화들짝 놀랐다. 고개를 들어보니 그 여자가 바로 앞에 서 있었다. 이십 대 후반쯤으로 보이는 짧은 단발머리에 청바지 위에 마트 에이프런을 두른 그녀. 눈이 크고 입술이 부드럽게 웃는 모양새였다. 이름표에는 도하라고 적혀 있었다. 아, 네, 그냥 라면 사러 왔어요. 도하는 더듬거리며 대답했다. 도하는 고개를 갸웃하며 그녀를 바라보았다. 그 시선이 따뜻했다. 마치 친구처럼, 아니, 더 깊이 스며드는 무언가처럼. 늦은 시간에 라면이라니 피곤하신가 봐요. 오늘도 힘드셨죠? 저도 가끔 이렇게 야간 근무하다가 울고 싶을 때가 있어요. 도하의 말에 도하는 입을 다물었다. 어떻게 알았을까? 이 낯선 여자가. 도하는 선반에서 라면 하나를 집어들며 웃었다. 이거 추천해요. 매운맛인데 먹다 보면 스트레스가 날아가요. 그런데 눈이 좀 붉으신데 괜찮으신가요? 도하는 고개를 저었다. 아니에요. 그냥 피곤해서요. 하지만 도하는 물러서지 않았다. 그녀는 도하의 팔을 살짝 건드리며 말했다. 재고실 쪽에 따뜻한 물이 있어요. 차 한 잔 마시고 가세요. 손님인데 특별 서비스예요. 도하는 망설였다. 이 시간에 이런 마트에서 낯선 여자와 재고실? 미친 소리처럼 들렸다. 하지만 도하의 눈빛이 너무 진심이었다. 그 안에는 서울의 차가운 밤 공기처럼 스며드는 온기가 있었다. 도하는 고개를 끄덕였다.
재고실 문이 열리자 상자 더미와 먼지 쌓인 선반이 드러났다. 좁고 어수선한 공간이었지만 구석에 놓인 작은 테이블과 전기포트가 있었다. 도하는 컵에 물을 붓고 녹차 티백을 넣어 내밀었다. 마셔보세요. 한국 녹차예요. 제 집에서 가져온 거라 특별해요. 도하는 컵을 받아 들었다. 손끝이 스쳤다. 그 순간 전기가 통하는 듯한 느낌이 들었다. 그녀는 차를 한 모금 마시며 물었다. 왜 저한테 이렇게 친절하세요? 처음 보는 사람인데. 도하는 맞은편에 앉아 팔꿈치를 기대며 웃었다. 처음. 아니요. 지난주에도 오셨어요. 라면 사러. 그리고 그 전주에도. 매주 목요일 밤 열한 시쯤. 제가 기억해요. 손님들 중에 제일 솔직해 보이세요. 도하의 뺨이 붉어졌다. 정말 그랬나? 그녀는 매주 이 마트에 왔지만 그건 습관이었다. 집 근처라서, 그리고 외로움을 달래기 위해서. 도하는 계속 말했다. 저도 도하 씨처럼 밤에 혼자 걷다 보면 울고 싶어요. 서울은 아름답지만 사람들 속에 숨기기 힘든 게 많아요. 가족, 직장, 사랑. 특히 사랑은요? 사랑. 그 단어가 도하의 가슴을 쿡 찔렀다. 그녀는 사랑을 해본 적이 없었다. 적어도 진짜 사랑은. 고등학교 때 동급생 여자아이와의 속삭임 같은 감정은 그냥 착각이라고 치부했다. 사회가 허락하지 않는 감정. 한국에서 여자가 여자를 사랑한다는 건 금기였다. 드라마 속 이야기처럼 가족의 눈초리와 이웃의 소문 속에 파묻히는. 도하 씨는 연인이 있나요? 도하의 물음에 도하는 살짝 웃었다. 하지만 그 웃음 뒤에 그림자가 스쳤다. 있었어요. 하지만 이제는 아니에요. 헤어졌어요. 서로를 위한 선택이었죠. 재고실의 공기가 무거워졌다. 도하는 창밖을 보며 말했다. 비가 그치면 한강 가서 산책할까요? 여기서 가까워요. 밤 공기 마시면 기분이 좀 나아요. 도하는 놀라 고개를 들었다. 이 여자가 이렇게 빨리. 하지만 거절할 수 없었다. 그날 밤 그들은 마트 문을 나서 함께 걸었다. 비가 살짝 내리는 한강변. 네온사인이 물에 비친 서울의 야경이 아름다웠다. 도하는 우산을 함께 쓰며 속삭였다. 도하 씨, 오늘부터 매주 목요일 여기서 만나요. 약속이에요.
그 순간 도하의 마음에 작은 불꽃이 피어났다. 이게 사랑의 시작일까? 아니, 그냥 우정. 하지만 도하의 손이 스칠 때마다 가슴이 떨렸다. 그 후로 그들의 만남은 계속되었다. 매주 목요일 밤 마트 재고실에서 시작해 한강변 산책으로 이어졌다. 도하는 도하에게 자신의 이야기를 털어놓았다. 그녀는 부산 출신으로 서울로 올라와 마트에서 일했다. 가족은 여전히 시골에서 농사를 짓고 엄마는 매일 전화로 좋은 남자 만나서 결혼하라고 졸랐다. 도하는 웃으며 말했다. 저는 남자가 아니라 여자를 좋아해요. 어렸을 때부터. 하지만 한국에서 그걸 말할 수 없죠. 추석에 내려가면 친척들이 언제 시집갈 거냐 물어보고 저는 그냥 웃어요. 도하는 공감했다. 그녀 자신도 비슷했다. 대학 시절 룸메이트와의 그 미묘한 감정. 키스 직전의 순간, 하지만 도하는 도망쳤다. 나도. 그래요. 여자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 하지만 무서워요. 사회가, 가족이. 도하는 도하의 손을 잡았다. 처음으로. 한강 다리 아래 바람이 불어오는 그곳에서. 무섭죠. 하지만 혼자 있으면 더 무서워요. 함께라면 버틸 수 있어요. 그 손의 온기가 도하를 녹였다. 그들은 키스했다. 부드럽고 조심스럽게. 서울의 밤하늘이 그들을 지켜보는 듯했다. 그 후 그들의 사랑은 피어났다. 도하는 직장에서의 스트레스를 도하에게 털어놓았고 도하는 마트에서의 피로를 도하의 품에서 풀었다. 함께 김치찌개를 끓여 먹고 케이티엑스 타고 부산 여행을 꿈꿨다. 도하의 고향 바다를 보고 싶다고 도하가 말하면 도하는 언젠가 데려갈게요. 제 손으로 라고 약속했다. 하지만 사랑은 언제나 그림자를 동반했다. 도하의 절친, 지은이가 이상한 소리를 하기 시작했다. 요즘 왜 이렇게 행복해? 남자 만난 거야. 도하는 웃으며 얼버무렸다. 하지만 지은이는 눈치챘다. 어느 날 카페에서 만난 지은이가 물었다. 그 마트 여자애? 너희. 뭐야? 도하는 솔직히 털어놓았다. 사랑해. 진짜로. 지은이의 표정이 변했다. 미쳤어. 한국에서. 가족한테 어떻게 말할 거야? 너희 회사도 보수적잖아. 나 때문에. 아니, 내가 도와줄게. 하지만 조심해. 도하는 안심했다. 지은이는 오랜 친구였다. 하지만 그 안심은 오래가지 않았다.
겨울이 깊어지면서 그들의 사랑은 더 뜨거워졌다. 크리스마스 이브, 도하는 도하를 위해 선물을 준비했다. 작은 목걸이, 은색 펜던트에 디앤드에이라고 새긴 것. 도하는 감격하며 안아주었다. 이게 우리 이름이야. 영원히. 그들은 명동의 크리스마스 마켓을 걸었다. 눈이 소복이 내리는 거리, 따뜻한 호떡 냄새가 퍼지는 그곳. 도하는 도하의 손을 꼭 쥐고 말했다. 한국 겨울은 춥지만 너랑 있으면 따뜻해. 새해에는 함께 제주도 가자. 유채꽃 필 때. 도하는 고개를 끄덕였다. 제주, 그 섬은 그들에게 자유의 상징이었다. 서울의 압박에서 벗어난 바다와 바람이 있는 곳 오 하지만 현실은 그 꿈을 가로막았다. 도하의 엄마가 갑자기 서울로 올라왔다. 도하야, 소개팅 할 사람 생겼어. 좋은 집안 아들인데 만나봐. 도하는 거절했다. 엄마, 저는 아직 준비 안 됐어요. 엄마의 눈에 눈물이 고였다. 너만 이렇게 사는 게 아니야? 한국 여자는 결혼해야 해. 내 나이 되면 늦어. 그리고 요즘 내가 이상해. 무슨 일 있니? 도하는 입을 다물었다. 말할 수 없었다. 대신 도하에게 전화했다. 엄마가 왔어. 무서워. 도하는 달려왔다. 도하의 아파트 앞에서 기다리며 따뜻한 팥죽을 사왔다. 먹고 힘내. 가족은 이해해줄 거야. 언젠가. 하지만 그 언젠가는 멀었다. 도하는 자신의 비밀을 털어놓았다. 나도 과거에 있었어. 여자친구, 하지만 그녀가 가족 때문에 미국으로 갔어. 나 혼자 남았지? 그래서 더 무서워. 도하야, 우리 조심하자. 그들은 더 숨겼다. 하지만 사랑은 숨길수록 커졌다. 봄이 오자 벚꽃이 피는 여의도 공원에서 피크닉을 했다. 한복을 입은 사람들이 사진 찍는 가운데 그들은 나무 아래 앉아 도시락을 펼쳤다. 도하가 만든 김밥과 도하가 산 떡볶이. 이게 우리 한국식 로맨스야. 왜 도하가 웃었다. 그러나 갈등의 씨앗은 싹 텄다. 지은이가 이상했다. 도하와 만나면 도하에 대해 캐묻기 시작했다. 그 애 믿을 만해? 마트 알바생이라며. 너처럼 회사 다니는 사람한테 어울릴까? 도하는 화가 났다. 지은아, 그만해. 사랑은 그런 게 아니야.
지은이는 한숨을 쉬었다. 미안. 그냥. 내가 다치면 안 돼서. 하지만 지은이의 말은 도하의 마음에 작은 균열을 만들었다. 도하는 정말 나에게 맞을까? 그녀의 과거, 그 헤어진 연인. 도하는 질투했다. 밤에 혼자 누워 도하의 사진을 보며 울었다. 여름이 다가오자 더 큰 폭풍이 왔다. 도하의 가족이 서울로 왔다. 추석을 앞두고 오빠가 결혼한다고 해서 모였다. 도하는 도하에게 말했다. 오늘은 못 만나. 가족 모임. 도하는 이해했다. 하지만 호기심에 도하의 집 근처를 맴돌았다. 카페에서 기다리다 보니 도하가 오빠와 함께 나오는 걸 봤다. 오빠의 팔에 매달린 여자, 도하의 미소. 평범한 가족 사진처럼 보였다. 하지만 도하의 가슴이 아팠다. 그날 밤 도하가 전화했다. 미안, 늦었어. 가족들 때문에 피곤해. 도하는 참지 못하고 물었다. 오빠 시집갈 사람. 예쁜 애. 도하는 웃었다. 응, 착한 애야. 나도 축하해줬어. 하지만 도하의 목소리가 떨렸다. 너도 언젠가 그렇게 할 거야? 가족 때문에? 침묵이 흘렀다. 도하는 속삭였다. 도하야, 왜 그래? 우리 믿지? 도하는 울었다. 믿어. 하지만 무서워. 우리가 정말 함께 할 수 있을까? 그 대화는 그들의 첫 싸움이었다. 화해는 빨랐다. 도하가 다음 날 마트로 도하를 불렀다. 재고실에서 안아주며 사랑해. 영원히 이라고 속삭였다. 그들은 다시 가까워졌다. 하지만 균열은 남아있었다. 추석이 지나고 도하의 생일이 왔다. 도하는 서프라이즈를 준비했다. 한강 유람선 타기. 야경이 아름다운 그 배 위에서 도하는 반지를 꺼냈다. 이건 약속의 반지야. 제주 갈 때까지, 아니 영원히. 도하는 눈물을 흘렸다. 고마워. 너 없인 못 살아. 하지만 그 행복은 짧았다. 지은이가 갑자기 연락했다. 도하야, 나 봐, 중요한 얘기 있어? 카페에서 만난 지은이의 얼굴은 창백했다. 미안해. 내가 도하에 대해 알아봤어. 그녀, 과거에 남자친구 있었대. 아니, 지금도. 마트 동료가 그러던데 최근에 남자랑 데이트했다고. 도하의 세상이 무너졌다. 거짓말. 왜 그런 소리를.
지은이는 고개를 저었다. 증거 있어? 사진. 내가 다치기 전에 알려줘서 미안. 사진 속 도하가 남자와 웃고 있었다. 카페, 손을 잡은 모습. 도하는 믿을 수 없었다. 왜? 왜 나한테? 그날 밤 도하는 도하에게 전화했다. 당신. 남자랑. 지은이가 사진 봤어. 도하는 놀랐다. 뭐? 그건 오해야. 그 남자, 그냥 동료야. 오빠 친구. 하지만 도하의 목소리는 차가웠다. 믿을 수 없어. 우리 끝내자. 전화를 끊고 도하는 울었다. 배신의 아픔이 가슴을 찔렀다. 서울의 여름밤, 창밖 비가 쏟아졌다. 도하는 문자를 보냈다. 믿어줘. 만나서 설명할게. 하지만 도하는 답하지 않았다. 사랑이 무너지는 소리가 들렸다. 가을 바람이 서울 거리를 스치기 시작할 무렵 도하의 삶은 회색빛으로 물들었다. 직장에서의 일은 더 힘들어졌고 집에서는 엄마의 잔소리가 이어졌다. 요즘 왜 이렇게 우울해? 남자라도 만나봐. 도하는 웃으며 대답했다. 네, 엄마. 하지만 속으로는 도하의 얼굴이 떠올랐다. 그 반지, 그 약속. 모든 게 거짓이었을까? 지은이는 미안해했다. 내가 너무 성급했어. 하지만 조심하라고 한 거야? 도하는 지은이를 원망했다. 너 때문에 잃었어. 지은이는 눈물을 글썽였다. 미안. 하지만 너희 관계 한국 사회에서 쉽지 않아. 나도 내 생각해서. 도하는 더 이상 듣지 않았다. 그녀는 마트에 가지 않았다. 목요일 밤이 되어도 집에 틀어박혔다. 라면 대신 차가운 물만 마셨다. 도하의 문자는 매일 왔다. 도하야, 제발. 오해야. 만나자. 하지만 도하는 지웠다. 아픔이 너무 컸다. 한 달 후 도하는 포기하지 않았다. 도하의 회사 앞에서 기다렸다. 비가 오는 오후, 우산 없이 서 있는 도하. 도하야. 왜 피해? 도하는 차를 타고 가려 했지만 멈췄다. 뭐해? 가봐. 도하는 울었다. 그 사진 설명할게. 그 남자, 내 오빠의 결혼식 준비 도와주는 사람. 그냥 미팅이었어. 손잡은 건 인사였어. 믿어줘. 너만 사랑해.
도하의 눈에 눈물이 고였다. 왜, 왜 나한테 숨겼어? 내 과거, 가족, 모든 걸. 도하는 고개를 숙였다. 무서웠어. 한국에서 우리처럼 사는 게 위험해. 뉴스 봤어. 엘지비티 차별, 가족 단절 사례. 나도 그런 거 겪고 싶지 않아. 하지만 너 때문에 용기 내고 싶었어. 그들은 카페로 갔다. 비가 창문을 두드리는 가운데 도하는 모든 걸 털어놓았다. 과거 연인, 미국으로 간 그녀. 가족의 압박, 마트에서의 고독. 너 만나고 나서야 살고 싶어졌어. 제주 꿈, 함께하는 미래. 도하는 흔들렸다. 나도. 사랑해. 하지만 배신당한 기분이야. 도하는 손을 내밀었다. 시간 줄게. 증명할게. 그 후 그들은 천천히 다시 가까워졌다. 하지만 신뢰의 상처는 깊었다. 도하는 지은이와 거리를 뒀다. 너 왜 그랬어? 우리 비밀 알면서. 지은이는 변명했다. 내가 행복하지 않은 게 보였어. 도하가 너 이용하는 것 같아서. 도하는 화가 났다. 이용. 사랑이야. 너처럼 남자랑 사귀는 게 진짜 사랑인 줄 알아? 지은이는 충격받았다. 너 나 때문에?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하지만 그 대화는 그들의 우정을 깨뜨렸다. 도하는 홀로 남았다. 도하와의 관계를 재건하려 애썼다. 함께 추계 축제에 갔다. 서울의 단풍이 물든 남산타워 아래 그들은 손을 잡고 걸었다. 이번엔 믿을게, 도하가 말했다. 도하는 고마워하며 안아주었다. 영원히 함께. 한국이 어떻게 변하든. 하지만 운명은 잔인했다. 도하의 오빠가 사고를 당했다. 교통사고, 중상. 가족이 모였다. 도하는 부산으로 내려갔다. 한 달쯤 걸릴 거야. 기다려. 도하는 기다렸다. 매일 전화, 문자. 하지만 도하의 목소리가 변했다. 피곤하고 멀어지는 듯 가족이 나한테 결혼 얘기 꺼내. 오빠 대신 집안 이어달라고. 도하의 가슴이 철렁했다. 너 어떻게 할 거야? 도하는 침묵했다. 모르겠어. 생각 좀 해볼게. 그 침묵이 도하를 괴롭혔다. 그녀는 부산으로 갔다. 케이티엑스 타고 도하의 집 앞에서 기다렸다. 문이 열리자 도하의 엄마가 나왔다. 누구세요?
도하예요. 도하 친구. 엄마의 눈초리가 날카로웠다. 도하가 요즘 이상해요. 당신 때문인가? 여자가 여자를. 그런 소문 들었어요. 당장 가세요. 도하는 얼어붙었다. 소문. 누가? 그녀는 도하를 만났다. 병원 복도에서. 엄마가. 왜? 도하는 울었다. 오빠 사고 후 가족이 무너졌어. 나한테 기대. 그리고 지은이가 엄마한테 연락했대. 미안하다고. 지은이. 배신의 두 번째. 도하는 분노했다. 그 애가. 왜? 도하는 고개를 저었다. 가족 보호하려고. 하지만 나도 지쳐. 도하야, 잠시 떨어져 있자. 내가 정리할게. 도하는 무너졌다. 정리. 우리 사랑을. 부산의 바다 앞, 파도가 거세게 부서지는 그곳에서 그들은 헤어졌다. 아니, 도하는 말했다. 기다려. 돌아갈게. 하지만 도하는 돌아왔다. 서울로. 홀로. 겨울이 다시 찾아왔다. 도하는 변했다. 직장에서 승진했지만 기쁘지 않았다. 엄마의 말도 친구들의 초대도 거절했다. 지은이는 사과했다. 내가 잘못했어. 사랑이 뭔지 몰랐어. 용서해. 도하는 용서했다. 이제 각자 살아. 하지만 마음속에 도하는 남아있었다. 그 반지, 한강의 추억. 도하는 마트에 갔다. 목요일 밤 도하의 자리는 비어 있었다. 새 직원이 도하 씨. 그만뒀어요. 가족 일로 내려갔대요. 도하의 눈물이 흘렀다. 그녀는 부산으로 갔다. 이번엔 혼자. 도하의 고향, 바닷가 마을. 추운 바람이 불고 시장에서 생선 냄새가 났다. 도하의 집을 찾았다. 문 앞에서 기다렸다. 도하가 나왔다. 놀란 눈으로. 도하야. 어떻게? 도하는 말했다. 기다렸어. 내가 돌아오길. 도하는 울었다. 미안. 오빠가 회복됐어. 하지만 가족이 나 결혼시키려 해. 좋은 남자라고. 도하의 목소리가 떨렸다. 가지마, 우리 함께 가자. 제주로, 아니 어디든.
도하는 엄마를 불렀다. 거실에서 가족 모임. 오빠, 언니, 사돈될 남자. 어색한 분위기. 도하는 용기를 냈다. 엄마, 저 결혼 못해요. 사랑하는 사람이 있어요. 엄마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누구? 그 서울 여자? 도하는 고개를 끄덕였다. 네, 도하예요. 저는 여자를 사랑해요. 어렸을 때부터. 숨기기 싫어요. 방 안이 소란스러워졌다. 오빠가 소리쳤다. 미쳤어. 집안 망신이야. 남자가 나갔다. 엄마는 울었다. 왜, 왜 우리한테 이런 고통을. 도하는 도하의 손을 잡았다. 고통 아니에요. 이게 제 진짜 삶이에요. 한국이 변하고 있어요. 뉴스 봐요. 프라이드 퍼레이드, 법 바뀌는 거. 엄마는 한숨을 쉬었다. 너 행복하니? 도하는 미소 지었다. 네, 우 도하 덕분에. 그날 밤 그들은 바다를 걸었다. 부산의 파도 소리, 별이 빛나는 하늘. 돌아갈게. 서울로. 도하가 말했다. 도하는 안아주었다. 함께. 서울로 돌아온 그들은 새 삶을 시작했다. 도하는 회사에 커밍아웃했다. 동료들의 시선이 따갑지만 지지해주는 사람도 많았다. 도하는 새 직장을 찾았다. 작은 카페, 녹차 전문점. 함께 사는 아파트에서 매일 저녁 한강을 보며 산책했다. 지은이는 다시 친구가 되었다. 미안. 너희 사랑, 진짜야. 축하해. 가족은? 도하의 엄마는 천천히 받아들였다. 내가 행복하면? 돼. 도하의 엄마는 부산에서 편지를 보냈다. 조심히 살아라. 사랑한다. 한국의 사회는 여전히 가혹했다. 소문, 차별. 하지만 그들은 버텼다. 프라이드 행사에 함께 섰다. 무지개 깃발 아래 손을 잡고. 어느 봄날 제주에 갔다. 유채꽃 피는 들판. 여기서 결혼하자. 도하가 말했다. 법적으로는 아니지만 그들의 맹세. 도하는 웃었다. 응, 영원히. 그들의 사랑은 서울의 번잡함 속에서 피어났다. 배신의 상처를 넘어 인간적인 따뜻함으로. 한국의 전통과 현대가 어우러진 그들의 이야기.